안녕하세요. 영상편집자 핀아입니다. 앞서 보신 영상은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템플릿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템플릿만 사용해서 만들었고요. 만약 이 영상을 제가 직접 디자인을 잡고 모션까지 하나하나씩 다 만들었다면 며칠을 걸려서 완성했을지는 생각하고 싶지 않네요. 하지만 저는 이 템플릿을 이용해서 단 몇 시간 만에 만들었습니다. 이 템플릿은 엔바토 마켓의 비디오 하이브에서 판매하는 토코그래픽 템플릿입니다. 엔바토는 외국계 사이트로 영상에 필요한 플러그인이나 템플릿뿐만 아니라 홈페이지 제작에 필요한 테마, 벡터 이미지, 오디오 등 여러 가지 파일을 모두 판매하고 있는 대단히 큰 회사인데요. 영상 제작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엔바토의 비디오 하이브는 아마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많은 자료가 있다는 것이 장점인데 그중 제가 생각하는 제일 큰 장점은 판매하는 템플릿들의 퀄리티가 매우 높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토코그래픽 템플릿의 장점은 애프터 이펙트에서 호환되는 패널을 사용해서 미리 보기를 할 수 있고 composition의 적용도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프리미어에서는 에센셜 그래픽 패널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다운받은 템플릿의 압축을 풀고 토코그래픽 4.1 폴더 안으로 들어가면 사용 방법과 미리 보기, 그리고 템플릿에 사용된 폰트를 다운받을 수 있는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여기서 이 미리 보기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카테고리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는 여러 가지 소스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총 19개로 분류가 되어 있고 클릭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어떤 모션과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토코그래픽 템플릿에 어떤 효과와 소스들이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까요? 타이포그래피, 백그라운드, 각종 트랜지션, 소셜미디어, SNS에서 사용하기 좋은 효과들이 많이 있네요.
타이틀, 작은 타이틀, 큰 타이틀이 있고 키네틱 타이틀, 타이틀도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요. 직접 만들기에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려운 kinetic으로 이루어진 장면 소스도 있네요. Shape Elements, 여러 가지 도형들이 있고요. 아이콘도 있고 라인 쉐입들, 날씨 아이콘도 있습니다. Glitch Element, Glitch가 들어간 도형과 효과들이 칼라와 단색으로 나뉘어져 있네요. 인터페이스 아이콘, 움직임이 있는 그라디언트 효과, 여러 가지 지시선 박스들이 있고요. 그래프나 설명 장면을 만들 수 있는 인포그래픽, 메신저의 텍스트 박스, 디바이스, 이런 건 어플리케이션이나 홈페이지를 소개할 때 사용하면 좋겠네요. 여러 가지 로고 디자인 템플릿이 있습니다. 미리 보기에는 없지만 토코그래픽 폴더에 가시면 Sound FX 폴더에 효과음들이 600개가 넘게 있습니다. 이 템플릿의 소스들과 효과음들을 합치면 대략 2100개가 넘는 아이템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하시는가에 따라 정말 다양한 영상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템플릿의 장점은 애프터 이펙트에서 호환이 되는 플러그인 패널을 사용해서 미리 보기를 할 수 있고 적용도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 패널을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모션브로라는 플러그인입니다. 저는 이미 사용을 하고 있었던 플러그인이고 여러분들께서는 토코그래픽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help 파일이라는 PDF 파일을 열고 여기서 애프터 이펙트에서 모션브로 플러그인 패널을 설치하는 방법과 토코그래픽 팩 소스들을 패널에 적용시키는 방법이 영상으로 올라가 있어서 제가 따로 설치 방법 영상을 올리는 게 맞나 고민했는데요.
튜토리얼 영상을 볼 때마다 항상 한국어 설명을 제일 원하는 한 사람으로서 한국어로 풀어 설명해 주는 걸 원하시는 구매자분들이 있을 듯하여 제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의 영상을 보고 구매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핀아의 서비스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 폴더를 하나 만듭니다. 저는 모션브로 underbar 토코라는 폴더로 만들게요. 그 다음 다운로드 받은 토코그래픽 템플릿이 들어있는 폴더에서 1번 Toko Graphics for After Effects 폴더로 들어가서 토코그래픽스 4.1 폴더를 방금 전에 만든 폴더에 넣어줍니다. 그럼 첫 번째 작업은 끝이 나요. 자, 이제 모션브로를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도비 정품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으시다면 어도비 클라우드에 들어가 주세요. 어도비 클라우드 좌상단 마켓플레이스에 들어가서 상단 플러그인 클릭하고 좌측 메뉴 모든 플러그인 눌러주세요. 자, 이 애프터 이펙트 박스 체크하면 바로 메뉴가 뜨고 모션브로 우측 하단 자세히 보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새로운 창이 뜨면서 이 프리 버튼이 보이죠? 이걸 클릭해서 이렇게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 애펙에서 모션브로 패널을 꺼내고 세팅하도록 할게요. 애펙을 실행하고 상단 윈도우, 익스텐션, 그리고 모션브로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 나는 이 모션브로가 보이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세팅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요. 상단 Edit, Preferences, Scripting and Expression에서 여기에 있는 첫 번째 Allow Script to Write Files and Access Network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애펙을 다시 껐다가 켜주세요. 자, 모션브로를 클릭을 하고 패널이 뜨면 이 모션브로 패널의 세 번째 아이콘을 누르고 Change Path를 클릭해서 토코그래픽 템플릿이 들어있는 폴더로 경로를 지정을 하고 이렇게 코드를 입력하라는 창이 뜨면 구매하고 난 후에 메일로 확인서가 오는데 그곳에 들어가면 이렇게 구매 코드가 있고 이것을 복사해서 이 코드 입력창에 붙여넣기를 하고 체크 버튼을 눌러주면 구매 인증이 되고 미리 보기와 composition의 적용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애펙이나 프리미어에서 템플릿을 적용하고 수정하는 방법은 파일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를 타고 튜토리얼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금방 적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라도 영상대로 해봤는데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면 댓글이나 메일 남겨주세요. 템플릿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아래에 남겨놓을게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보아요. 안녕.